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사백사십이 장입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다 함께 찬송가 사백사십이 장을 부르십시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어 있는 그때에 귀에 흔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둘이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우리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이른 새벽 주님과 함께 귀한 말씀의 동산을 거닐게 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곁에서 늘 부드러운 음성으로 힘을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연약한 저희들에게 용기를 주셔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늘 말씀으로 독려해 주시는 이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편안하기도 하고 때로는 괴롭기도 하지만 늘 우리 곁에 계시는 주님의 얼굴이 우리에게 보이게 하시고 주의 음성이 들리게 하시고 세상에 할 일이 많지만 주의 일이 보이게 하옵소서.
주님이 동행하시는 이것이 얼마나 큰 능력이요 힘이요 우리에게는 반석과 같은 일인지 하나님, 저희가 늘 말씀의 동산을 통하여 얻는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과 능력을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잘 사용하고 남김없이 충성스럽게 쓸 줄 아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인생 한번 왔다 가는 것이나 우리가 무엇을 남길 것인지 잘 생각해보고 하나님 앞에 들고 가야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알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병 가운데서 주께 좋은 것을 드리고 싶으나 고통의 신음 밖에는 드릴 것이 없는 우리의 귀한 지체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건강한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늘 기도합니다. 주님과 함께 공부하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나라를 지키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일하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멀고 그리고 아름다운 세상을 그렇게 참 기쁨으로 다니며 우리의 모든 자녀들이 언제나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람들에게 존귀히 여김을 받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듣사오니 말씀이 말씀하는 바를 다 알 수 없으나 한 가지라도 듣고 깨달아 이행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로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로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내어 같이 읽겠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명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아나기 전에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을 깨달으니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아, 이게 촛대인데요. 첨성대처럼 생겼군요. 여기다가 초를 넣으면 하트 모양이 빛나겠죠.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빛이라 하셨는데 우리가 이렇게 빛을 켜놓으면 우리의 빛을 통하여서 사랑이 투영되는 그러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의 작은 빛이지만 우리의 빛이 이처럼 어둠을 뚫고 사랑으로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마태복음 여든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의 변화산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많은 의문과 또 논란과 여러 해석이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제가 보면 음, 별로 제 마음에는 확 와닿는 해석이 그렇게 별로 없어 보입니다. 물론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라는 이 중요한 메시지가 핵심이기는 해 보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많은 신학자나 또는 성경 주해서에 나타난 내용보다는 그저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편안하게, 편안하다 그래야 되나요? 그냥 제 머리로, 제 마음으로 이해한 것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어, 앞에 베드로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다시 사심에 대해서 강력하게 부정하다가 예수님께 사탄이라고 이렇게 혼나는 모습 뒤에 기록되었다는 점을 나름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 베드로가 이 일에 대해서 강력하게 항의할 때 어, 베드로는 이 일이 어디로부터 오는지, 예수님께서 네가 하나님의 일은 생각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했다라고 하는 이 지적은 하시지만 어, 베드로를 생각한 어, 그러한 어, 사건이라고도 생각을 해봅니다. 베드로가 사람의 일과 하나님의 일에 대한 것이 무엇인지 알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꾸짖으시지만 데리고 가서 하나님의 일이란 이런 것이다. 그러니까 이 일은 하늘로부터 주어진 것이다 라는 것을 베드로에게 친히 보여주시는, 그러니까 확신을 주신다라고 해야 되나요?
어, 물론 이제 이런 확신을 받고도 나중에 예수님을 배반하긴 합니다만, 어쨌든 오늘 이 사건만 두고 보면 어, 이 베드로를 배려한 사건이기도 하고 그 당시 베드로와 함께 있었던 제자들에게도 다 주시는 사건인데, 하지만 어, 다 데리고 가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을 다 데리고 간 것이 아니라 몇몇 사람들만 데리고 갔습니다. 왜 그랬을까? 음, 예수님께서 이 변화산 사건이 있은 다음에 산을 내려오면서 제자들에게 얘기하죠. 야, 이 사건, 오늘 있었던 일은 아무에게도 얘기하지 마라. 내가 고난을 받고 다시 부활하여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하늘의 일을 완성하기까지 너희는 입을 다물어야 한다. 어, 입을 다물어야 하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렇죠? 입이 무거워야 한다는 것이죠. 음, 뭐 승질이 급해서 말을 막 해 보이는 베드로이지만 그래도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그리고 안드레, 어, 그리고 요한이죠. 오늘 성경에 나오는 건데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이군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예수님은 입이 무거운 제자로 여기셨던 것 같습니다. 꼭 입이 가벼워서가 아니라 어, 뭐 궁금하고 그러면은 어, 뭐 이야기할 수 있죠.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입이 제법 무겁다라고 스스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입을 꾹 다물고 있으면서 내 입의 무거움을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야, 이거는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지 마. 너한테만 이야기하는 건데. 저도 자주 써먹었던 표현인데요. 여러분들은 그런 일 없으십니까? 아, 이거 형만 알아. 어, 이거는 동생 니만 알아. 이거는 그대만 알아. 뭐 이렇게. <laughs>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습니다. 그러니까 입이 무거운 제자가 필요했었나, 이렇게 제 나름대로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하나 더 제가 생각하는 것은 좀 의문스러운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변화되어서 어, 모세와 엘리야와의 대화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어, 제자들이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이 이야기하는 것을 봤다 그랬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이 일이 있은 바로 그 일이 진행될 때 베드로가 끼어들지 않습니까? 끼어들면서 어, 예수님, 내가 여기에 초막셋을 짓겠습니다. 하나는 모세를 위해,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 그 무엇보다도 주님을 위해 이 세 개를 제가 짓고 기념하겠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제가 궁금한 게 그들이 모세와 엘리야의 얼굴을 어떻게 알지? 어, 무슨 기록물이 남아서 사진 같은 것이 있거나 그러면 모르지만 어, 물론 뭐 그림을 그려서 초상화가 있었을까요? 그렇지는 않다고 봅니다. 어, 뭐 엘리야는 모르겠지만 모세는 그 초상화가 없지 싶은데 어떻게 알았을까요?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들은 이것을 느꼈다라고 볼까요? 확신했다는 거거든요. 그럼 어떻게 알게 됐을까요? 뭐 그 변화산에 있었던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의 이야기를 다 담지는 않았겠지만 어, 뭐 소개가 있었나? 어, 모세다, 엘리야님이시다, 뭐 이렇게 <laughs> 너희들 인사해라, 뭐 이런 것이 있었을까요?
놀라운 건 예수님과 대화하는 그 상황에 대해서 이 세 제자는 알 수 있었다는 겁니다. 내용은 무엇이었을까요? 자세한 건 아니지만 예수님의 사역에 대한 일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뭘 보여주려고 올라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일차 가신 겁니다. 예수님이 하셔야만 하는 일에 대해서 업무차죠. 업무차 가신 것이고, 그리고 이 업무에 대한 여러 이야기를 하시고 내려오시는 겁니다. 자, 이제 이럴 때 이 베드로가 착각을 한 거죠. 예수님은 일차 간 건데 거기에 눌러 앉겠다고 얘기를 하죠. 뭐 며칠이 됐든 초막이니까 오래 살고 싶지는 않았을 겁니다. 집을 짓겠다고는 안 했으니까요. 그러니까 여기에 머물면서 좀 있고 싶다는 이야기겠죠. 하지만 예수님은 그 업무, 그것을 잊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좋은 것 경험하고 아름다운 것 경험하면 거기에 취할 수 있죠. 황홀할 수 있죠. 하지만 나의 본연의 일을 잊지 않는 주님의 모습, 이것이 제가 세 번째 묵상해봤던 내용입니다. 음, 아, 대통령이 새로 바뀌었습니다. 어, 뭐 어찌됐든 어, 그게 어떻게 나중에 비칠지는 모르지만 어, 처음 행보는 제가 볼 때는 박수를 쳐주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어, 쌓여있는 여러 일들에 대해서 어, 급하게 서둘러서 대통령이 됐다라는 그 기쁨으로 음, 만찬을 삼십삼억이나 들여서 했다는데요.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전 대통령은 그랬답니다. 그것보다는 쌓여있는 민정을 먼저 살피는 것, 본연의 업무를 잊지 않는 것. 요즘 그런 얘기합니다. 일 많은 대통령 밑에서 그 밑에 있는 공직자들이 이제 죽어날 것이라고 말하는데요. 음, 오늘 예수님의 말씀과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새벽에 이렇게 묵상하고 때로는 저녁에 묵상하고 여러분이 예배와 집회 또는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어떤 은혜로운 체험, 그 자리가 우리가 기억이 되고 기념할 만하지만 이것을 주신 최종 목적은 무엇이었을까? 우리에게 거룩한 사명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 어, 예수님에 대해서 하늘은 말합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자고 기뻐하는 자, 내 이 예수의 말을 들으라. 아, 이 세 제자에게 예수님의 말, 아직도 반신반의하는 것 같죠? 음, 이 제자들에게 확실하게 해두는, 어, 그분을 따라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라 하시는 이 명령을 이 세 제자에게 주는 겁니다. 자, 끝으로 저와 여러분이 이 변화산에 오른다면 베드로, 야고보, 요한처럼 데리고 가실까? 아니면 너희는 밑에 있어라 이렇게 이야기하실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신비로운 사건이죠. 무엇으로 형용하기도 또 뭐라 덧붙일 수도 없는 이 사건. 그러나 이 예수님을 따라간 제자들의 마음은 한번 헤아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님, 우리의 부족한 믿음, 아직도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의 말을 얼만큼 들어야 할지 고민하는 우리들에게 오늘 이 사건, 이 자리에 있는 제자들처럼, 그리고 하늘의 음성을 들은 것처럼 주님을 그렇게 믿고 따르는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